국내 최초로 선보이는 새로운 방식의 휴온스 셀러브리티 프로암이 9월 20일 목요일부터 23일 일요일까지 충남 태안 소재 솔라고 컨트리클럽에서 펼쳐진다. 국내 첫 프로암 정규대회인 휴온스 셀러브리티 프로암의 참가 선수들은 연예인, 스포츠 스타, 오피니언 리더로 구성된 유명 인사와 총 4일 중 이틀을 함께 경기하게 된다. 그러면 휴온스 셀러브리티 프로암 대회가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는지 알아보자. 본 대회는 총 132명의 KPGA 코리안 투어 소속 선수들이 출전한다. 선수들은 1라운드와 2라운드 플레이를 한 뒤 매칭 스코어 카드 방식에 따라 상위 60명만이 다음 라운드에 진출한다. 3, 4라운드에 진출한 60명의 선수들은 60명의 셀러브리티와 2인 1조 한 팀이 되어 함께 경기하며 두 팀 4명이 한 조에서 함께 플레이하게 된다. KPGA 코리안 투어 선수와 셀러브리티의 조편성은 21일 금요일 2라운드 경기 후 프로 선수 상위 60명이 정해지면 함께 발표된다.
좀 재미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저는 사실 시합 때 너무 이렇게 삭막한 분위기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이번 셀러브리티 프로암이 저한테 좀 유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설레기도 하고.
또 골프를 좋아하는 골프 팬으로서 이런 시합 세팅에서 진짜 실제 프로들이랑 같이 또 뭐 경쟁이 아니라 같이 또 그런 느낌을 느낀다는 것 자체가 골프를 사랑하는 사람들 굉장히 또 기분이 좋고 또 영광이거든요.
23일 일요일 최종 경기가 끝나면 우승자와 우승팀이 탄생한다. 우승자는 KPGA 코리안 투어 선수 중 4라운드 합계 가장 낮은 타수를 기록한 선수가 차지하게 되며 우승 상금 1억 원도 우승자의 몫이다. 우승팀은 프로 선수와 셀러브리티의 2인 1조가 한 팀이 되어 팀 베스트 스코어 방식으로 진행된 경기에서 가장 낮은 타수를 적어낸 팀이 된다. 팀 베스트 스코어 방식이란 2인 1조로 구성된 한 팀이 각자의 볼로 경기에 그중 좋은 성적을 해당 홀의 성적으로 기록하는 것이다. 한 팀의 구성원이 버디를 잡아냈다면 다른 구성원이 굳이 파퍼트를 할 필요가 없게 되는 것이다. 이미 파보다 좋은 버디가 나왔기 때문이다. 우승팀에게도 일정 상금이 주어지며 이는 해당 팀원의 이름으로 불우이웃돕기 기금으로 기부될 예정이다.
또 셀러브리티 뭐 연기자분들, 배우, 뭐 모델, 가수, 탤런트 너무 많은데 스포츠인으로서 정말 그 남들은 또 승부욕이 있기 때문에 제가 골프를 좀 늦게 시작하긴 했는데 그래도 최근에 좀 감이 좋기 때문에 저희 특히 이제 저희 어느 분과 제가 <laughs> 파트너가 될지 모르겠지만 우리 팀 프로님과 함께 누가 되지 않도록 예, 좋은 일 선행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
그래도 대회는 대회니까 그리고 또 상금도 있고 제네시스 포인트도 들어가는 대회이고 하니까 그래도 좀 진지하게 쳐야 되지 않을까. 네, 그렇습니다.
충남 태안의 시원한 풍광 속에 KPGA 코리안 투어 대표 선수와 유명 셀러브리티들이 펼치는 휴온스 셀러브리티 프로암 대회. 그 화려한 플레이와 다양한 볼거리를 기대해본다.
이 기분으로.